거친 내 숨결 다가와 어루만질 때 나는 이렇게 아픈데 아픈데 돌아서지 못해.
빅스가 보여주는 판타지스러운 모습은 그대로 간직하고 있지만 좀 더 고급스럽고 어른스럽고 남자다운 모습을 강조한 것 같아요. 좀 더 섹시의 포커스를 좀 많이 잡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노예, 사랑의 노예라는 컨셉을 고급스럽게 표현해서 노예라는 게 사실 굉장히 거칠고 그런 느낌을 담고 있지만 좀 부드럽고 유호한 느낌을 많이 표현하려고 했고요.
네.
사실 노출이 팔을 제외한 이 부분들이 될 거라는 걸 알아서 모두가 이 안쪽 운동만 <laughs> 열심히.
아, 그래요? 여기 가슴골.
네.
네, 여기와
네.
이거 아시죠?
복근과
그 부분만.
예.
네, 그랬던 것 같습니다.
그래요?
촬영장에서도 열심히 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.
다 나요?
그럼 같은 남자니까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, 네, 살짝, 네, 살짝 한번, 네, 한번 볼게요, 한번.
네.
셔터 소리가. <laughs>
장난 아닌데?
저도 좀 된 것 같아요.
오, 이야, 이야.
네.
좋은데?
아니요.
그래요? 네.
그런 뭔가 사랑의 노예 컨셉이지만 뭔가 그런 거칠고 그런 slave보다 좀 더 세련되고 어떻게 보면 섹시한 그런 slave를 표현하기 위해 뭔가 서로 다 운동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가꾼 것 같아요.
네.
네.
네, 그리고 저는 드라마에서 치어리딩을 하다 보니 이제 치어리딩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좀 다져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네. 자연스럽게.